끼리의 Get Ready With Me.
현재 시간 다섯 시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오늘, 오늘은 어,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. 지금 상태는 이런 상태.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씻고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아, 아. 씻고 왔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게 지금 제 상태고요. 네, 일단은 뭐 할 거냐면, 자, 스킨케어. 스킨, 제가 쓰는 스킨입니다.
음, 저는 스킨을 바를 때 좀 많이 바르는 편입니다. 여러 번 발라주기도 하고요. 그리고 바로 로션. 로션도 마찬가지로 좀 많이 듬뿍 여러 번 바르는 편입니다. 이런 식으로 많이 짜주고 여러 번 도포해서 발라줍니다. 그리고 저는 수염이 많이 나지 않는 편인데 한 삼 일에 한 번씩 자르고 있습니다. 오늘도 그냥 정리만 해주는 느낌으로 깎아줍니다. 어, 저는 일회용 렌즈를 사용하고 있고요. 밖에 나갈 때마다 이제 그냥 소프트 렌즈가 아닌 일회용 렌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, 눈에. 머리를 말려줄 때는 뿌리부터 말려줍니다. 어, 저는 머리가 많이 뜨는 편이라서 옆머리든 이제 윗머리든 좀 드라이기로 정리 정도를 좀 해줘야 돼요. 특히 앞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 롤을 사용하는데 롤을 앞머리를 쭉 잡아당긴 후 돌돌돌 돌돌 앞머리를 쭉 한 다음 머리를 쭉 한 다음 돌돌돌 돌 앞머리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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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, 앞, 앞머리를 앞, 앞머리를 쭉 앞머리를 앞머리를 쭉 당긴 다음 돌돌 돌 돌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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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돌 돌돌 돌 돌 돌. 네, 이런 식으로 한 다음 따뜻한 바람을 한 삼에서 오 초 정도 씌워줍니다. 어, 머리를 세팅 후 이제 파데를 바를 건데요. 파데는 이제 덱스님께서 광고하던 그게 맞습니다. 네, 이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롤빗을 하고 난 이후에는 이제 손으로 살탈탈 털어주면서 이제 나머지 머리는 이제 롤빗이라고 하나요? 롤빗으로 잘 세팅해 줍니다. 근데 저도 이게 유튜브로 배운 건데 다 겉핥기로 배워서 제대로 못합니다. 저도. 네, 요 정도? 음. 나머지 머리를 다 드라이기로 눌러주면서 세팅을 마무리합니다. 이건 에센스고요. 머리에 촉촉촉촉 발라서 약간 좀 그냥 잔털 정리 느낌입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은 스프레이를 뿌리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, 어, 화보를 찍기 때문에. 마무리로 에센스를 발라줄 겁니다. 이 머리 뜨는 거랑 좀 약간 잔털을 방지해주더라고요. 씨발! 이거 넘어가자. 자, 이런 식으로 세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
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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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m a boss ass bitch. I am fucking beautiful. I am the best bitch.
어, 일단은 이제 촬영장에 왔고요. 옷이랑 여러 가지 이제 맞춰보는 단계입니다. 일 번 컨셉은 너드고요. 어, 너드는 말 그대로 약간 좀 약간 뭐랄까 약간 그런 약간 음, 그 약간 너드남 아시죠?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지금은 그냥 외계인이고요. 네, 일단 세팅하면 좀 괜찮아질 겁니다.
제 얼굴.
얼굴이?
어.
그냥?
어. 재밌어. 이거 재미야.
발로란트 유튜버 맞으세요?
어, 네네.
저희 아들이 발로란트 하는데.
아, 그래. 안녕하세요.
네, 안다고. 인사 한번 하고 싶다고.
<laughs> 아,
<laughs> 네.
<laughs> 귀여워.
<laughs> 어,
저도 원래 했었어가지고.
아, 그래요? 아, 감사해요.
귀여워. <laughs> 좋았어. 보조개가 엄청 예쁘겠네.
그죠?
아, 감사합니다.
야, 여기 한 번만 봐. 안 돼, 움직이면 어떡해.
오.
봐봐. 표정 봐, 진짜. 진짜 무례하다, 표정. 어, 뭐야? 야, 이거 이상해, 여기. 계단 나와.
조명 때문에.
됐다.
오.
근데 이거 태그 어떡해?
야, 나 봐봐.
자를까요?
잘라?
어, 야, 나 봐봐. 안경 써. 안경. 어, 그래, 손 내려.
안 돼, 안 돼. 아직. 이거 데일리.
오, 귀엽다.
그죠?
내가 잘 세웠지?
<laughs> 완전 짱입니다.
자, 자, 금방. 자, 준비해가지고.
인정해.
아, 그냥 이렇게 미소 짓는 것도 너무 좋은데? 그렇지. 그래서 고개만 살짝 갸우뚱 한번.
잠깐만요.
야, 너 눈, 눈에 너무 힘주지 마라, 지금.
<laughs>
아니야. 아니, 좀 무서워.
아, 그래, 나 눈 잡기 힘들어.
응. 키보드 뜨지 마.
자, 일단은 우리 이렇게 한번 같이 보시면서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확인해보고 신경 쓰이거나 좀 더 어떻게 해서 됐으면 좋겠는데 하는 부분들 있으시면 그래서
음.
잘, 잘 어울리잖아.
멍하니 한번 입술도 한번 떨어져 볼까요, 이번에? 그렇죠.
아, 뭐야.
잘하네. <laughs> 원래 끼가 있나 보다.
엄청 말하는데?
사이드 올라오게 하면 안 되니까.
귀여워.
그렇지. 오케이.
귀엽다.
와, 야, 너 잘한다.
아, 뭐 다른
감사합니다.
끼가 있어, 끼가 있어.
어.
다른 것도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요?
아, 지금 생각한 이- 이렇게 너는 네.
한번, 한번 보자.
한번 모니터하고 보시면서 좀 이거 괜찮은데 싶은 거 있으면 요거 요거 이야기 주시면 걔네들만 또 추려서 추린 것들만 한번 더 모니터를 해볼게요.
음. <laughs> 어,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잘해.
어, 요건 이건 내 개취 이거.
진짜 너 찐따.
<laughs> 아, 그래?
어, 이것 봐, 이거, 이거 괜찮은데? 어, 아니, 나는 이거는 close가 된 게 좋아.
음. 음.
이렇게.
음.
이거 너무.
저 얇은 안경은 별론가요?
나는 뭐 모르겠냐 왜?
뿔테?
음, 아, 저 얇은 안경.
아니라니까 이거.
아, 한, 한번 물어.
아 진짜 아니라고 이거.
아, 다들 별로라 했는데 물어본 거야?
네, 다, 네, 한번 어떤지만 그냥.
뿔테가 훨씬 나은데? 아니 뿔테가 훨씬 나은데?
좀 애매하다, 이거.
아, 애매해요?
뿔테가 훨씬 나아.
이거는 그럼 검은 옷 때 한번 도전해볼게요.
어, 응. 우리 잠깐 앞, 앞으로 올래? 여기 앞.
이렇게 아마 할 것 같아요. 셔츠 여기에다 바지.
지금은 소품이 그리고 없어요?
네, 두 번째 거는 렛, 네, 약간 그냥 캐주얼하게만 하려고.
쏘쏘?
음.
자, 그리고 시선만 카메라 한번. 네. 자, 이제 주머니 손을 바꾼 다음에 우리 왼손으로 요번에는 요 옆머리를 살짝 잡고 그냥 비비적 비비적 한번 할 거예요. 그냥. 네. 자, 어 근데 너무 딱 당기진 않을 거고 그냥 살짝. 그렇지. 네. 자, 요 손에 조금 이제 머리 뒤쪽으로 살짝. 그렇지. 그런 식으로. 자, 우리 요번에는 자, 여기서 한 손만 다시 정수리 훌쩍훌쩍 한번 해볼게요. 그렇지.
그래?
오케이.
그럼 내가 가.
어, 세 번째 컨셉은 그냥 검은 정장 느낌의 좀, 죄송합니다. 좀 어, 단아하고 좀 시크한 느낌으로 잡았습니다.
왜? 자, 그렇지. 이제 삼 번 카메라.
왜, 왜 그런 거야?
나이스. 자, 그대로 이제 저도 한번 탁 봐주시면서 이 번 카메라 고개만 쓱 돌려서 나이스. 턱도 한번 살짝 들어볼게요. 그냥. 네, 저도 한번 탁 봐주시면서 good. 여기까지 들어왔어요.
너 들어가라.
여기까지 들어왔어요.
아, 올라가라고? 그래서 그냥 얼굴을 찍어. 그럼 끼리 얼굴.
그 거기서 우리 테스트 한번 볼게요.
치즈 옆에 와.
잠시만. 왜? 어, 근데 우리 중지 조심해야 돼요.
아, 중지. 괜찮긴
아, 괜찮으면 오케이. <laughs> 자, 그대로 얼굴만 살짝 돌려서 일 번 카메라 한번 볼게요. 자, 거기서 턱을 살짝 한번 들어볼게요. 다시 고개 싹 숙여가지고 거기서 눈동, 눈만 카메라.
제가 V에.
맞아.
어, 그 그냥
자, 고개를 더 숙여줄게요. 고개를 깨우뚱 많이. 그렇지.
넘겨.
네, 여기서 그냥 씩 한번 하면서. 오케이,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어, 이거.
오, 이거 괜찮아.
이거 괜찮은데?
괜찮다.
어.
이거보다
아, 안 웃는 게 낫네. 아, 좀 못생겼다.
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안 생겼어요.
아, 맞아.
실물이 훨씬,
이렇게 안 생겨.
훨씬 나아요.
이뻐.
응.
아, 그래? 사진이 잘 안 나와?
너 사진까지 되게 안 받아?
어, 이거 괜찮다.
아, 그게 아니라 제가 못 찍어서 그래요.
진짜, 진짜 안 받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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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
아, 진짜 무슨.
에헤이.
아니고.
빨리 촬영 끝내. 빨리 촬영 끝내. <laughs>
할게요. 여기까지 좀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다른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 오케이 하고, select 이외에 뭐 어디 올리고 뭐 하시는 거는 그냥 뭐 핸드폰이나 다른 편한 걸로 아무거나 막 사용하셔도 괜찮으시니까 select만 컴퓨터로 부탁드릴게요.
없습니다. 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자, 저 그러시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여기 음.
혹시 만약에 촬영 여기 나오면 모자이크 처리 하, 하시, 하면 되, 되시나요?
아니요, 저 얼굴 나오는 게 더 좋아요.
아, 그렇습니다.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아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됐나?
멘트 해주세요.
끝. 아, 왜?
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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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멘트 더, 멘트.
아, 어땠는지 이런 거.
어떻게, 어떻게? 촬영 끝. <laughs>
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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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편집자가 시키는
뭐라 해야 되지? 그 완성본은 유튜브로 확인하세요.
프로필 촬영.
딱 왜 웃는데? 어?